예, 안녕하세요. 경제와 금융을 재미있게 얘기하는 만담가로서 활동하고 있는 슈카월드의 슈카라고 합니다. 티비가 됐건 그게 뭐 신문이 됐건 누구나 공통적인 매체를 통해서 봤는데, 요즘은 각자가 자기 스마트폰에 뜬 뉴스와 뜬 기사만 봅니다. 근데 그게 과거와는 다르게 정말 컨텐츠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숫자가 늘었기 때문에 각자의 목소리가 다 다르고, 그러니까 자기의 취향에 맞는 채널, 자기의 취향에 맞는 영상, 기사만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보다 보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한쪽으로 쏠리는, 지금 현재 이 컨텐츠 업계에서는 좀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죠. 딱 줄, 이 줄 위에서 줄타기 하는 사람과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고 제가 고르는 뉴스가 이게 여론일지 꼭 절대선일지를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바라보는 시선만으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다른 시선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카카오 뷰에서도 그런 다른 시선을 보여줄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을 할 거예요. 굳이 제가 보는 시선 말고, 저라는 어떤 나이든 사람이 보는 시선 말고 젊은 사람의 시선으로 본다든지, 아니면 뭐 증권가의 시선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 개미들의 시선으로 본다든지, 같은 뉴스라도 서로 다른 방면으로 보여주게 하는 어떤 그런 기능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용자 입장에서는 재밌었어요. 제가, 제가 다른 분들을 이제 채널 추가하고 다른 분들이 curation한 뉴스를 받아보는 것, 이거 자체는 재밌었는데 제가 만드는 입장이 되니까 어, 땀 좀 뺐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보는 나는 부담도 있고, 이 글을 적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함축적이잖아요. 짧은 곳에 제 의견을 펼쳐야 되기 때문에 어, 보다 좀 신경을 써서 뉴스를 좀 골라야 되더라고요. 나의 시간을 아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스마트폰이 에이아이로 정렬을 해주지만 특정 주제에 대해서 정렬을 해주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뉴스를 다 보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누군가가 그걸 해주면은 누구, 남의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거죠. 당신이 이번 한 주에 뭐를 먹고 싶은지, 뭐 어디를 놀러 가고 싶은지, 어떤 옷을 입고 싶은지에 대해서 누군가가 많은 거를 보고 그중에 제일 좋은 거를 픽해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내가 돌아다니지 않고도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콘텐츠를 저 사람이 뽑아왔기 때문에 나의 시간을 아껴준다, 당신의 시간을 아껴준다는 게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매력이지 않을까?
근데 일단 시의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이에요. 뉴스를 curation해서 매일매일 보여드려야 돼요. 그날그날 일어나는 어떤 금융 이벤트를 제가 먼저 보고 그중에서 핵심적인 것만을 보여드리겠죠. 이거는 가장 물론 기본적인 내용일 거고, 다만 이걸 좀 넘어서 여러분들이 못 볼 수 있는, 우리가 신경을 좀 못 쓸 수 있는 쪽에 있는 내용들도 제가 열 개까지 curation이 가능하니까 한 두세 개는 약간의 재미하고 섞어서 보여줘서 어떤 주력되는 내용, 메인되는 내용은 당연히 가되 좀 시선을 넓힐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추가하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뉴스나 웬만한 컨텐츠들은 요즘엔 이미 다 에이아이가 저희 취향에 맞게 선별해 놓는 거를 보여주죠. 나랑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나 아니면 내가 못 보는 뉴스들은 나는 영원히 못 보는 건가? 도대체 십 대, 이십 대들은 뭘 보고 우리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어떤 세계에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카카오뷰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를 채널 추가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에이아이의 역할을 좀 대신해 줍니다. 내가 다양한 어떤 특정인을 채널 추가를 한다면 정말 다양한 세계를 볼 수 있을까? 그들이 생각하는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또 다른 세계를 볼 수 있는 거죠. 편향적인 세계만 보여주는데 카카오 뷰를 통해서 나의 시선을 좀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이들에게 최선의 노력을 끄는 방법은 사실은 이들에게 비전을 보여주고 이들에게 일정한 수익을 제공하는 거죠. 적당한 대우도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카카오 뷰가 조금 더 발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에디터 입장에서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장은 시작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에디터들이 불안해할 수 있어요. 이러다가 마는 거 아니야? 꾸준하게 우리는 여기에 투자를 하고 발전을 해내겠다라는 미래 청사진과 view를 좀 보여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카톡에서 슈카월드 채널 추가하시면 저만의 시선, 아니 많은 분들의 시선이 담긴 컨텐츠를 카톡 세 번째 있는 탭 마이뷰에서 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